Okay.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콘 디데이. 제 엄마 차를 타고 셔틀을 타러 갈 거예요. 저희 동네에는 셔틀이 없어가지고. 그러면 셔틀 탈 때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야, 나 머리 지금 산발됐다고.
아, 너 찍고 있구나.
아, 저 찍어야 돼.
안녕하세요. 두 번째 출연.
<laughs> 야, 우리 지금 머리 고시원 스티커 붙여준 게 이뻐. 됐다.
윤더 미담.
고마워. 윤더.
아니 근데 약간 내가 짐사를 못 잘라가지고 그냥 이렇게 띠롱 넣어버렸어.
괜찮아.
우리 핀 찔러야 돼.
나, 아, 맞아.
나 엔젤.
여기 도포.
여기 안에 있어.
내가 해볼게. 오늘 OOTD. 전재산 룩입니다.
저도요. 어쩔 수 없다. 나의 추억까지 지운다.
핀 꽂았어요. 야, 왜? 아! 너 거에 비해 너무 초라해서.
아니야. 너도 이걸 포장하는데 정성이 들어갔으니.
아니, 내가 핀버튼을 여러 개 했는데 젤리를 샀거든?
응. 응.
넣으려고?
응.
근데 젤리를 내가 몇 개 주워 먹었더니 부족한 거야.
<laughs>
<laughs> 아, 진짜 이거 너무 무거워. 진짜 유기하고 싶어.
너, 아, 맞네. 너 이게 작구나. 전 이게 커가지고.
어.
네, 굶어져.
여기에 지금 보조 배터리 개 큰 거 3개랑 파우치랑.
아니, 왜 이렇게 많이 챙겼어? 하나만.
아니, 너무 뭔가 배터리가 없으면은
아니, 근데 약간 너 보조 배터리 생긴 걸로 봤을 때는 용량 클 것 같던데?
뭔가 크긴 한데 뭔가 배터리 없으면 좀 살짝 불안함.
아, 여기가 찍는 데다.
아, 생각보다 별로 안 긴데?
아니야, 그리고 웃긴 게 나는 약간 저런 그런 줄 몰랐어.
어! 야, 우리 저 기둥에서 먼저 찍을래, 지금?
어, 저기도?
저 기둥. 어. 저기 애들 포스터 붙어 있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진짜 평소에 뭔지 알아? 밑에 쭈그려 있어서 나도 쭈그려 있어.
<laughs> 야, 나 이렇게 찍어야 돼. <laughs>
배경면.
안 보이는데요?
귀엽죠?
야, 1코 가능할 것 같은데?
이게? <laughs> 아, 남친 저 아무도 안 믿어줘서 저는.
아, 남친이 <laughs>
앞으로 나가면 출입문이 나와요. 앞으로 나가시면 하얀색 텐트가 쳐져 있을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어닝.
감사합니다.
잘 물어봤죠?
네. 저는 이런 거 잘 못 물어봐. 사회생활 불가능.
<laughs> 나중에 다 할 수 있어요.
<laughs> 우치와 행동수랑 스타일.
아, 추워. 아, 추워.
저 갈게요. 말하기 너무 힘들어. <laughs>
나 뭐, 야, 내
너 붙일 거 갖고 왔어? 아, 나 있어.
안 갖고 왔.
내가 있어.
야, 잠깐만, 이거 어떤 뜻이? 나 이거 해도 돼?
어, 상관없어.
야, 고마워. 야, 진짜 고마워.
귀엽다. 저 이거 갖고 싶었어요.
<laughs> 개 귀여워. 야, 내 네일티 못 하노.
아, 지금 줄까?
아, 지금 할까, 그냥?
어. 잠깐만.
제 우치와 귀엽죠?
제 거를 소개를 시켜드릴까요?
네.
근데 내 생각에 내 거 브이로그 이번 망할 것 같아. 근데 제 채널 놀러 와주세요.
아야, 괜찮아. 네, 여기 띄워드릴게요.
일단은 이거는 아, 근데 이거 다 먼지에 굴러가지고
제가 윤서가 아, 쪽팔려.
아, 스티커 너무 떼진다.
만들어준 쫀득쿠키 먹어볼게요.
아, 맛없을 것 같아. 아, 나 원래 너무 자신 있었는데 분유를 너무 많이 뿌려갖고 약간 자신 사라졌어.
야, 이거 다리가. 아, 이렇게 가릴게요. <laughs>
<laughs> 이걸로 가리.
짠. 먹어볼게요.
맛없으면 맛없다 해도 돼.
야, 대박인데?
맛있어?
응.
나도 안 먹어봐가지고 근데
응, 먹어봐.
내게 없어.
어, 너 줄까?
<laughs> 아, 나 집 가서 먹을게. 집에 남은 거 있어.
어, 그래.
정신 나간 기념 제가 무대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곡 하나 던져주세요.
컬러. 시간은 너무 빨라.
<laughs> 처럼 번져온 너의 컬러. 씨발. 맞다, 야, 니 그거 있잖아.
응?
그 티켓 고양이.
아, 맞아! 이건 제 거고요.
도라에몽인 줄. <laughs>
제 티켓. 어머, 바람에 핸드폰이 날아가는데요?
날라가.
견뎌.
견뎌. 할 수 있어.
됐다. 그리고 제가 샀어요.
제 것까지 샀대요. 으이씨.
아, 다리.
조심, 조심, 조심. 됐다. 얘가 하나를 주겠다고 저한테.
아, 다리 이렇게 가.
저도 티켓. 뭐야? 뭐야, 왔어?
야, 저 아이러니크 뭐냐?
Hi. 아, 너무 추워서 이거. 나 어떡해.
야, 너 개추. 예진이.
예진이에요.
쭉, 쭉.
어머, 이지랄. <laughs> 스트레치 하나. 제 티켓이에요.
내 티켓이에요.
저희 셋 다 본인 이름 아니에요.
맞아요. 다 양도받음. 야, 우리 티켓값 셋이 합쳐서 150.
아가리!
<laughs> 아, 현타 온다.
근데 저는 다음에도 이 가격 내고 올 거예요.
다음에 성공하셔야죠.
성공해야죠.
성공하셔야죠. 성공하셔야죠.
업자들이 사라져야죠.
업자들 죽어.
근데 내가 너무 안 좋은 델티를 맡기긴 했어, 내가.
제 델티도 실패하셨는데.
야, 델티, 난 내가 델티보다 빨리 들어갔어.
난 그냥 시도도 안 해봐.
지금 이만큼 남았어요.
금방 할 것 같아요.
Jump up right now.
헤이, 쌀, 쌀.
쌀, 쌀, 어.
됐어. 어, 괜찮아? 중국 진이한테 받았어요.
와, 저희 나눔 받았어요. <laughs> 야, 진짜 개 귀여워.
귀여워. 이게 뭐지? 핀버트?
드디어 찍습니다.
찍습니다. 저는 세븐으로 찍을 거예요.
저는 오시온이요.
네.
개소리. 지금 살짝 정신 나가.
저번 영상 때 시원하게 드립. 올리즈.
을싸 을싸 화이팅. 야, 반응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근데 그거 너무 재밌음. 근데 진심 김재희 그거 드립은 약간 명언이 아니라 뭐라 해야 되지? 어, 남아야 됨.
역사책에 남아야 돼. 지금 인더가 울트라 수령이랑 우치와 수령하러 가서 저는 앉아가지고 울트라 세팅하고 수령 화장을 좀 하려고 합니다. 지금 울트라 처음 대여해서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잘 해볼게요.
계속 봤어요.
아니, 저기 세면대 뭐지?
어.
살짝 물 빠지라고 살짝 구멍이 뚫려 있거든?
어.
거기에 틴트가 빠져버렸어. 그래서 꺼낼 수가 없어.
너 거?
어. 꺼낼 수가 없어. 나 틴트.
야, 어떻게 하다 빠져? 바르다 또 빠졌어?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거기 그 살짝 선반 같은 데 올려놨거든?
어.
근데 이게 이렇게 굴러 떨어지는 거야. 그래서 내가 잡으려고 했는데 거기로 들어가 버렸어. 진짜 병크.
개병크.
개병크. 지금 특친이랑 잠깐 흩어져서 딴 특친 만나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사람 너무 많아. 기가 쭉쭉 빨려.
일단 어려우세요.
감사합니다. 야, 우리 입장했어.
네, 화장실 미리미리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우리 이거 찍자.
공연 시작 전에는 줄이 길어질 수 있어요.
예.
입장 완료.
입장했어요. 아, 오늘 병크날.
얘는 건전지 배터리 달아나가지고 13,000원 주고 샀어.
저 이거 그 뭐지? 그 응원봉? 아까 문자 찍는데 안 되는 거예요.
아니, 나 깜빡 자꾸 불 꺼져 깜빡거리길래 제가 혹시 너 혹시 이거 계속 껴놨어 했는데 어.
<laughs> 그래서 이거를 13,000원 주고 샀다. 집에 있는데. 진짜로. 아, 입장했다. 진짜 싫어.
네.
네?
다양성 보존을 위한 격려체 팬과 아티스트의 참여로
와. 뭐? 와. 와. 와.
지금까지 NCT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따 갈게.